그죠? 뭐 그냥 그러네요. 비활성화. 아, 여기도 마찬가지로 주둔지를 지어야 하지 않을까요? 어디있지? 여기에 상업 중심지랑 캠퍼스 이렇게 지었는데 주둔지도 하나 지읍시다. 주둔지랑 뭐 이런 데 지으면 좋겠는데, 아니요, 주둔지 이따가 짓고 항만, 아, 항만, 요 항만 여기다 건설할 수 있네요. 아, 이렇게. 아, 그럼 항만 지으려면 이 근처에다가 도심을 지어야겠구나. 항만 말고 성지? 성지도 괜찮다, 그죠? 우리 지금 이거 되게 신앙이 굉장히 높으니까 그냥 성지를 지읍시다. 아라비아가 미국과 거래를 진행 중입니다. 저? 성지를 지었습니다. 아, 요코하마에. 뭔데? 아, 정말 쏩시다. 아, 이 병사 필요하네. 그죠? 있었군요. 일단 째야겠다. 그죠? 그렇지. 아닌데, 아니, 중국이네. 아, 라벤타 군사인 줄 알고. 아, 이러면은 여기 건너가야 되는데?
저 건너갈 수 있나요? 그죠? 저 건너갈 수 있는 건가? 올라가 봅시다. 야만인 접근 중. 불가사의 완료. 치첸 이트사를 완공하였습니다. 뭔데? 뭐예요? 아, 이제 왔구나. 제국에 선물을 보냈어요. 그들은 달콤한 과일과 최상의 말, 그리고 무더운 날에도 당신을 식혀줄 수 있는 진귀한 눈을 가져갈 거예요. 환영하오. 센다이의 상업 중심지를 지었습니다. 뭐죠? 여러분, 저 뭐예요? 저 저런 거 만든 적 없는데? 어? 되게 신기하네요. 자체 방어하면 저렇게 되나? 오, 대박. 종주국 자격상실? 사절의 변화로. 오, 왜? 아, 중국 사절이 더 많구나. 아, 이렇게 뺏길 수가 있군요. 아, 그렇구나. 일단은 아, 이 중국이랑 붙으면 그냥 저 지겠는데? 석궁병 업그레이드, 요새화. 그러니까 일본과 중국이 붙어야 될 텐데, 그죠? <laughs> 네, 중국이 너무 커졌어요. 한 건너뛰고 농장을 짓고. 진짜 건널 수 있을까요?
일본이 도쿄의 고대 성벽, 이제 고대 성벽을 짓는군요. 이게 뭐야? 얘 누구예요? 이제 여기가 중국과 일본의 접경지역이죠. 자, 농장을 하나 더. 안 가지잖아. 다시 갑시다. 이슬람교를 창시하고 중국이 전사를 사용하여 야만인 전초기지를 했다.
궁전 건물들 모두가 세 개의 축을 중심으로 지어졌습니다.
자금성.
사방으로 있는 모든 것들이 이 궁전들로 대표되는 중심점을 축으로 삼습니다.
제가 자금성을 왜 만들었죠? 컴퓨터에 대한 지식이 상당 수준까지 발전했습니다. 계속. 중국이 지어야 될 걸 제가 지었네요. 몽쉘 미셸 수도원, 병마용, 캠퍼스 극장과 축제, 성지 기도 뭐 이런 게 있는데, 저 성지 와트를 지읍시다. 와일드카드. 아하. 오, 이거 중세 및 르네상스 불가사의 건설에 대한 생산력 플러스 15%. 이것도 괜찮다, 그죠? 샷? 이것도 되게 괜찮은데. 각 도시는 건설하는 특수지구마다 문화 플러스 1. 이렇게 가요. 쟤 누구야?
이거 보고 이거 확장을 한번 더 하긴 해야 될 것 같은데. 사치자원이 좀 모여있는데 이런데 가면은 좋겠는데. 그죠? 여기다가 확장해가지고 저거 한번 만들어 볼까요? 항만? 제재소 만들어요. 제재소 말고 어차피 저기에 뭐든 여기는 불가사의 안 짓나? 자, 일단 봅시다. 타일을 구매합시다. 타일을 사치자원 205. 되게 비싸다. 보너스 자원, 전략 자원. 제 철 뭐 있죠? 그 머스킷병 만들 수 있나? 확인해 볼까요? 만들 수 있는지? 머스킷병. 아, 질산칼륨이구나. 그렇군요. 일단 사치자원 저거를 하고 싶은데, 저로 갑시다. 아, 비활성화 말고 다른 거 눌러야 되는데. 여기 있을까요? 얘도 여기 있읍시다. 아라비아가 정부를 신권정치로 전환했다. 교육소가 생성되고, 이제 중세시대에서 르네상스 시대로 중국이 굉장히 커졌다. 그죠? 중국이. 이제 제가 이제 저도 이제 산업시대?
전쟁을 통해 이루고자 하는 것이 무엇인가?
오, 저 산업시대 됐어요.
전쟁을 어떻게 지휘할 것인지 분명히 알고 있지 않으면서.
아니면서 도쿄. 도쿄 보냅시다. 도쿄에다가 교육 시작하기. 이게 뭐예요? 뭐 떴는데? 유흥단지를 건설해달라. 위대한 상인을 영입해라. 토목공항을 위한 영감 촉발. 도로가 업그레이드됨? 자동으로 됐대요. 교육소가 생성됨. 오케이.
과학이론, 탄도학. 이거 어차피 해야 되는군요. 일단 과학이론 합시다. 다시 아래로 아래로. 제재소 짓고. 브라질과 아라비아가 전쟁을 했네요. 브라질 제국과 아라비아가. 중국과 일본 싸워야 되는데. 이게 뭐예요? 갈매기. 아, 갈매기래. 비둘기죠. 발레타가 페드로 2세와 평화협정을 맺었고, 비활성화. 아, 기병대 업그레이드. 도쿄 220? 라벤타 싸움 좀 하나요? 그래서 깝죽깝죽거리네. 순식간에 당할 것 같은데. 이게 뭐예요? 별거 없나요? 아, 별거 아니구나. 사관학교. 이제 성지는 다 지었나봐요. 저는 뭐 성지 이거 뭐 안 나오지 왜? 항만. 여기서도 항만을 지을 수 있네요. 어허. 항만 한번 지어봅시다. 이것저것 될 수 있는 대로 많이 지어봅시다. 그래도 궁금하네요. 얘 누구예요? 라벤타? 얘네가? 얘가 누구죠? 브라질. 안녕하세요. 브라질 우리가 봤지 않나요? 페드로.
거래. 잠시만요. 아, 전쟁 도발 페널티가 엄청나만 또 뭐라고? 거래를 진행하는데 국경을 개방해주세요. 제가 돈을 좀 드릴게요. 얼마나 주냐면 15? 아, 안 돼? <laughs> 그러면 18? 안 되나? 아이씨, 또 20달러는 거예요, 그러면? 아, 맞네. 진짜 20이네. 19는요? 아, 안 되는구나. 그래. 줍시다, 줍시다. 저기 구경 가고 싶어요. 됐고, 관계가 X고, 공개 비난. 브라질이 얘들이 좀 큰가 봐요. 됐다, 이제 갈 수 있죠. 오케이, 좋아. 이제 옆 대륙으로. 근데 이게 대륙 연결이 이거밖에 없나? 조금, 그죠? 맵이 조금 애매하다. 여기도 연결 안 돼 있거든요. 보니까. 그럼 저기가 거진 이 대륙과 저 대륙의 연결선이네, 여기가. 그렇게 되는 거죠. 보너스, 전략, 사치. 아! 여기다 근데 건설 못 할 텐데. 일단은 가봅시다. 진행해 봅시다. 그래도 지키긴 잘 되겠지. <laughs> 그죠? 아, 일단은 얘를 그냥 요새화 시키죠. 여기에 뭐 더 돌아다니고 자시고 갈 것도 없으니까 미지의 세계를 <laughs> 기마병을 보낼 게 아니라 생각해보니까 그죠? 정찰병을 보냈어야 되는데. 뭐예요? 이 또 뭔데? 교역로? 교토. 교토로 보냅시다. 가라. 왜? 교육 시작하기. 됐다. 그죠? 아, 교역로가 생성됨. 앞으로, 앞으로. 와, 브라질 제국 굉장히 맵이 넓네요. 아, 그러니까 영토가 넓네. 이 뭐야? 이 뭐야? 투구가 이상한데? 브라질 기마병이군요.
지금 상황으로 봐서는 그죠? 제가 제일 약소국이네.
Здравствуйте, я царь Петр.
표트르?
Достойный правитель, подобный вам, должен ценить все самое изысканное. Любите ли вы искусство, подобно мне?
프랑스? 말하는 거는 불어인데. 그대는 예술도 좋아하오? 제가 예술에 일가견이 있죠. 내가 인근의 도시를 보여주리다. 그 후에 전원지방에 있는 다차에서 열리는 무대에 함께 참석할 수 있다. 뭐 그래, 뭐 그래요. 러시아군요. 저기 러시아 발음이구나. 러시아가 아, 여기 있네요. 그죠?
사실이 이론에 맞지 않으면 사실을 바꿔라.
아, 하기사 그냥 막 뭉쳐놓으면은 가운데 있는 국가들이 보통 쌈싸먹혀갖고 굉장히 힘들잖아요. 생각해보니까 뭐 이유가 있겠네요. 다음 기술은 위생, 하수관, 주거공간 2. 아, 나중에 굉장히 좋아지는구나. 증권거래소, 의무병. 의무병 있어요. 뭔데? 의용기병대 이거 만들고 싶은데. 아, 이거 주조 이거를 갖다가 하면은 단순히 만들어지는 게 저 포부인데 언젠간 하긴 해야 되는데. 이거 일단 위생부터 합시다. 뭔데? 이거 뭐 만들었어요? 성지 완료. 성소. 성소를 만들고. 자, 또 어디를 탐험할까요? 다음 턴. 아니, 100 아니고. 기다려봐. 성급해가지고, 그죠? 10만. <laughs> 5만. 1. 아, 그래. 뭐, 나쁘지 않죠? 뭐, 다들 도시가 4개씩 이렇게 있네. 전 2개뿐인데. <laughs> 과학의 발달이 쟤네들의 어느 한순간에, 아니, 제 그냥 어느 한순간에 제가 다시 강대국의 위치를 되찾으면 되니까 너무 조급해 하지 맙시다, 우리.
제가 벌써 전 산업국가죠. 탄도학을 위한 유레카를 촉발. 리스본 도시국가? 어딘데? 아, 여기. 또 뭐 위대한 과학자 드미트리 멘델레프. 멘델레프 한 번쯤 들어본 앤데. 무작위 기술 한계와 관련하여 유레카를 촉발합니다. 한계? 별로지 않아요, 그러면? 영입해요. 다 우리 거 하자. 그죠? 과학자는 몽땅 다 우리 거예요. 완료된 캠퍼스에 위치해야 합니다. 활성 효과. 오케이. 오. 뭐예요? 이게 단가? 아, 턴 지나갈 때 이렇게 막 표시가 뜨네요.
모든 남성은 자기 아들이 어떤 유용한 일거리나 직업을 배우게 해야.
길드. 치첸 이트사. 이 누가 이거 만들더만.
운수가 급변하는 시대에 그들이 어떤 분명한 대비책이 있도록 말이다.
산업구역 인접 보너스. 산업 인접 보너스. 턴마다 위대한 상인 점수 플러스 2. 아, 이것도 괜찮아 보이는데. 그죠? 괜찮아 보이긴 한데. 내려갑시다. 아래로, 아래로. 이거 건너 가지나요? 이거? 이거 어떻게 되지? 사저를 획득했습니다. 사저를 획득했다. 봅시다. 서울 수복해요. 서울에 중국이 5이죠. 우리가 4이고. 자, 서울 짠짠 배치 확정. 아, 서울에 지금 어떻게 되죠? 가요, 가요, 가요. 배치 확정. 요? 됐다. 됐죠. 근데 아직 정확히 이게 이렇게 됐을 경우에, 아, 이렇게 checking이 되고 밑에 있는 게 이제 다 제가 할 수 있는 건가 봐요. 종주국 외교 보너스. 도시국가는 플레이어를 따라 전쟁 및 평화 상태로 전환됩니다. 플레이어 유닛은 도시국가의 땅에 진입할 수 있습니다. 건설자 유닛이 도시국가 타일을 개발할 수 있습니다. 도시국가 주변의 타일을 세계 범위를 볼 수 있습니다. 금을 지급하여 도시국가의 군대를 일시적으로 제어할 수 있다. 어어어, 질산칼륨 얻었다. 그러면 머스킷병 얻을 수 있네요. 그죠? 지금 제가 프레슬라프랑 서울과 지금 한 개 국가 어디 갔노? 브리셀. 지금 이렇게 해서 제 나름대로 라인을 <laughs> 만들어가고 있죠. <laughs> 아, 근데 이게 도움이 될지 모르겠는데 나름대로 저 딱 대비를 하고 있어요 지금. 제가 또 이것도 수성 또 제가 좀 하죠. 초반에도 제가 잘 막았잖아요, 일본을 상대로. 이게 뭐야? 성전 선포, 해방전쟁 선포. 플레이어 친구 또는 동맹의 도시를 점령한 세력에 전쟁을 선포하기 위해 사용됩니다. 재정복 뭐 이런 게 있네. 개신교. 이거 하면은 아닌가? 상인공화제 해야 되나? 최대 교역료를 플러스 2를 제공하고, 뭐? 금으로 구매 시 할인, 우호도 생성, 이런 게 있고, 여기는요? 지상 전투 유닛을 신앙으로 구매할 수 있고, 저 신앙 진짜 많은데 그럼 이걸 해야 되나? 최대 교역료가 이고, 그냥 상인 공화제를 가고 싶은데 못 가네요. 용병. 용병부터 해요. 어차피 이것도, 그죠? 모든 유닛 업그레이드 비용이 50% 감소하고, 특수지구 약탈, 뭐 이거 솔직히 이거 뭐 그닥 필요는 없는데 이걸 위해서 갑시다. 성지가 완료됐고, 사원을 지읍시다. 사원을 지어요. 지으면 되나 진짜? 사원 지어요. 사원. 오케이. 누가 지나가냐? 여러가지 특수지구를 건설한 결과 어떤 영감을 받아가지고, 그러니까 이게 턴이 조금씩 조금씩 줄어드는 얘기죠. 그러니까 기술과 기술 간의 이 연관관계를 잘 설정을 한 것 같아요. 이 뭐예요? 이 뭐예요? 이 뭔데? 교역로 최대치가 증가. 그러면은 상인을 더 만듭시다. 도시국가 퀘스트 완료. 브리셀 완료했고, 서울도시 완료했고. 그러면 이제 서울에 7명. 이렇게 되는군요, 이게. 그럼 이건, 이 옆에 이건 뭐예요? 6, 4 이렇게 돼 있는 거? 그건 뭐지? 일단은 진행을 해봅시다. 하다 보면 알게 되겠죠.